있는데요. 일. 님을 위한 행진곡을 여러분들의 국가로 어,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. 얼마든지 부르실 수 있고 각종 행사에서 자연스럽게 불러도 뭘 할 사람 없어집니다. 이. 김대중 선생을 여러분들의 국부로서 당당히 모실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단군 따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고 전라도 전체의 김대중 선생의 동상, 기념물 등등을 마음껏 세울 수 있게 되는 거죠. 삼. 힘들고 어렵게 이곳저곳에 호남 향회를 세우지 않아도 됩니다. 이제 자랑스러운 전라공화국에서 당당히 살아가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오일팔 역시 더 이상 일베충들의 공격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. 건국신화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전라공화국의 건국일을 오일팔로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. 정쟁도 사라지게 됩니다. 어차피 국민의힘은 전라도에서는 안 된다지요? 선거는 해서 뭐합니까? 그냥 여러분들끼리 선거하면 되는 겁니다. 얼마나 좋을까요? 육. 여러분들이 잘 알고 좋아하는 문재인을 초대 대통령으로 뽑으시면 됩니다. 오로지 전라도의 아픔을 아는 대통령, 중공 똥꼬를 빨면서 북한과 친하게 지낼 수 있는 대똥새끼입니다. <laughs> 다짐. 전라도 여러분 이제 독립할 때입니다. 여러분들이 독립한다면 대한민국은 이웃 국가로서 여러분들을 존중하고 외교의 예를 다할 것입니다.